이 왼쪽에 있는 관리기가 20년이 좀 넘은 관리기입니다. 중간에 제가 엔진을 한번 교체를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직접 구매해서 나사 풀고 장착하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제가 기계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오로지 의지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난이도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관리기는 주로 로타리를 치고 두둑을 만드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관리기입니다. 이것은 3, 4년 정도 됐는데 최근 관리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마력수가 제일 높은 관리기라서 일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우선 지난해 사용하고 남아있던 연료를 다 빼내야 합니다. 관리기는 휘발유를 사용하는데 상태가 좋지 않은 연료 때문에 기화기 계통의 부품이 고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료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래된 휘발유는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 기화기 밑에 있는 밸브를 드라이버로 열어서 개방하게 되면 휘발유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면 저렇게 생겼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잠기는 것이고 왼쪽으로 돌리면 밸브가 열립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배터리 펌프, 자동 주유기, 자바라 펌프, 부르는 이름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모델명은 DP03인데 12,800원 줬습니다. 저쪽에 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상단에 on off 버튼이 있는데 저 버튼을 ON으로 하게 되면 잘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모터 소리가 나면서 작동이 됩니다. 손으로 눌러서 작동시키던 예전에 쓰던 펌프는 아주 불편한데 편하고 좋습니다. 어제 엔진 오일을 교환해 놨기 때문에 이제 시동 걸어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쪽에 보이는 요 관리기 엔진 오일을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격은 일반적인 휘발유용 5W30짜리 엔진 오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일 주입구 캡을 돌려서 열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드레인 밸브를 열어주면 됩니다. 저기 드레인 밸브에 와셔가 끼워져 있는데 저거 함부로 열다가 조심하지 않으면 밑으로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하하, 저거 밑으로 떨어졌죠? 까불다가 그만. 가끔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하죠. 저 막대기로 한참 휘저어 가지고 찾는데, 야, 이런 낚시질이 또 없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렇게 생긴 와셔가 떨어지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아무튼 아주 힘들게 찾아냈습니다. 저 와셔가 없어도 뭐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는데 아무래도 오일이 샌다든가 또는 드레인 밸브가 저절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이 어느 정도 배출이 됐다고 생각을 하면 관리기 핸들을 눌러서 앞쪽으로 약간 경사지게 눕혀주면 남아있던 오일이 또 빠져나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오일이 빠져나오는 동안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엔진 오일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저 드레인 밸브를 다시 잠가주고 오일을 넣어줘야 하는데 저렇게 오일통에 구멍을 두 개 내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공기가 통하는 구멍이 있어야 오일이 잘 나옵니다. 어디 깔때기 사다 놓은 게 여러 개 있는데 못 찾겠어서 그냥 아쉬운 대로 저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밑으로 줄줄 흐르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냥 아쉬운 대로 근처에 있는 종이컵을 잘라 가지고 깔때기 대용으로 활용을 했는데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자, 이제 오일을 다 넣었으니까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또 확인을 해 봐야죠. 저 캡을 열게 되면 거기에 오일 적정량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지로 깨끗이 닦은 다음에 찍어보면 오일량을 알 수 있습니다. 오일이 좀 많다 싶으면 어쩔 수 없이 저렇게 관리기를 기울여 가지고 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제 됐다 싶으면 다시 잠궈 줍니다.
이번에도 앞서 보여드렸던 관리기와 마찬가지로 새로 사온 휘발유를 넣고 시동을 걸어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하면 올해 관리기 사용 준비는 끝이 납니다. 가끔 경운기나 트랙터를 왜 사용하지 않고 관리기를 가지고 일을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저 혼자 정한 원칙이긴 한데 그 이상의 규모로 농사일을 확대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